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 출시하게 되는 블랙위도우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. 여러분들 어떠셨어요?
나는 조금 스피드가 빠른 편이 아니어서 조금 오히려 좀 너무 더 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length도 길게 나오는 반면에 뒤에서 백엔드 반응도 강하게 잘 돌아와가지고 정말 치기도 쉽고 다루기도 쉬운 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.
기존 블랙위도우보다는 끝이 좀 더 날카로운 느낌? 그래서 약간 미디움이나 롱 오일 때 좀 다루기 편할 것 같아.
이게 근데 남자랑은 다른 것 같아요. 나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숏 미디움 패턴에서 쳐야 될 것 같아.
약간 레인 변화 왔을 때
레인 변화 왔을 때 좀.
어떤 레인 패턴이건 다 잘 맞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예민하지 않고 좀 이게 컨트롤하기 쉬운? 그러면서도 그 좀 순하면 핀을 좀 못 찬다라는 좀 그런 인식이 있는데 나는 이거는 순함에도 불구하고 좀 핀 액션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.
이게 하이브리드로 나온 또 볼이잖아. 그러니까 solid의 장점도 살아있고 뭐 이렇게 폴리싱 볼의 장점도 살려있고, 그러니까 너무 그 전에 리뎀션 하이브리드보다도 훨씬 더 반응이 난 더 괜찮은 것 같아.
그거는 저도 인정해요.
리뎀션 하이브리드도 좋았는데 나는 훨씬 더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아.
맞아. 백엔드에서 움직임이 그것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리뎀션 하이브리드는 너무 초반에 헤드에서 마찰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게 백엔드에서 반응이 조금 어떻게 보면은 너무 오일 없는 지역에서는 미리 풀려서 조금 반응이 조금 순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그렇지 않고 끝까지 핀을 차고 들어가지 않았나.
난 반대로 리뎀션이 더 약간 길게 가고, 이게 여자랑 남자랑 다르니까
나도 좀 그런 것 같아.
리뎀션은 조금 length가
더 길게 가서 끝에서 움직이면은 뭔가 아까 쳐봤을 때 그냥 헤드에서부터 난 막 돌 거야, 돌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을 좀 강하게 받아서 리뎀션보다는 좀 헤드 마찰이 더 센 느낌.
안쪽 미스라 그러죠? 안쪽 미스를 하더라도 굉장히 안쪽 오일이 있는 쪽에 미스를 해도 굉장히 힘있게 포켓을 향해서 잘 갔던 것 같아요. 물론 뭐 바깥에 오일 없는 지역으로 나가도 그만큼 length가 길게 나와주기도 하는데 스피드 없고 회전이 없는 그런 분들도 그러니까 앵글을 작게 해서도 치기 좋은 것 같아요.
우리가 볼링을 칠 때 이제 10번, 한 게임에 10번 투구를 하는데 보면 한 번 치고, 한 번 스트라이크 치고 말 게 아니잖아. 한 번 스트라이크 치고 계속 쳐야 되는데 정말 정확하게 계속 뭐라 그러지, 미스폭도 받아주면서 좀 치려면 그럼.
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은.
안쪽 실수나 무조건 실수는 할 거니까 내가 생각했을 땐 그래. 그냥 안쪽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.
아까 리뷰할 때도 일부러 더 스탠스를 좀 더 내려서 라인이 나왔는데도 어디까지 받아주나 했는데, 물론 제가 스피드 조절이나 뭐 리프팅 같은 것도 조절을 해서 내려봤을 때 저는 한 6쪽까지 내려서 포켓에 넣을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약간 다루기가 편한?
그만큼 앵글을 더 키워도 백엔드에서 더 공이 올라오는 힘이 강하다.
네.
볼이 되게 좀 안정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.
움직임이 깔끔한 것 같아.
되게 큰 장점.
블랙 위도우가 대체적으로 다
맞아.
믿고 쓰는 시리즈의 볼이잖아.
블랙 위도우 나왔다고 하면은 나는 주변 사람들한테 일단은 뚫으라고 무조건 얘기해.
그러니까 너무 막 강한 볼만 막 모든 사람들이 보면 막 끝에서 액션을 막 끝에서 막 강하게끔 막 핀을 멋있게 차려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그런 볼들도 되게 좋지만 어쨌든 간에 점수를 정말 정확하게 놓고 스파트에 정확하게 놓고 자기가 놓고자 하는데 좀 폭이, 미스 폭이 조금 넓어도 좀 많이 받아줄 수 있는 순하게 좀 그런 볼들을 찾는다면 저는 솔직히 이 볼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
저희가 오늘 블랙위도우 하이브리드를 테스트해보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저희가 했던 말들을 참고하셔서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적극 추천!